점검했다길래 한번 보니까 오류 수정 단 하나. 시발, 지들 지갑에 영향 주는 버그는 입에 거품 물고 야근까지 뒤지게 하면서 게임 망치는 밸런스랑 버그들은 개같이 방치하는 족같이도 싸가지 없는 멋진 모습. 슈퍼셀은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결국 의지가 없다는 것이 학계의 점심이다. 키트 너프의 인게임 버그 고치는 줄 알았다가 뒤통수 맞고 정신 못 차리는 외국 유저들의 모습까지 글로벌 통수 인정하는 부분이세요. 정말 딱 브롤 패스 오류들만 고치고 존나 흔한 일인 건 마냥 자연스럽게 보석은 다 회수할 거니까 쓰지 말고 있으라며 일방적인 통보를 하는데 악용한 유저들 대상으로 하는 말이니까 뭐 그렇다 쳐도 글 읽는 내내 느끼는 게 그냥 이 새끼들은 기본 싸가지가 탑재 안 된 듯하다. 빡빡이 형 다음에는 우리나라로 놀러와. 케이에이를 주입시켜 드릴게요.